かるか？な、あげて下ろすだけだぞ。
アライグマくん、本当にアリを潰しちゃうの？
なんだよ、やってほしいのか？俺はこんなことぐらいいつでもやれるんだぞ。やってみせるか？うんうんうん。
ええー、うわ
なんでてめえだけ先に逃げてるんだ。
들이 한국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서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 약해지는 것 같다고 교회 자체 내에서 역사 교과서를 만든대요. 그래서 역사 교과서를 만들고 나야 찬성이지. 역사 시작이 아담과 이브부터 시작해. 왔다 열받았죠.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아니 한민족의 시작이 왜 아담과 이브부터 시작해? 고조선 단군의 자손. 근데 내가 왜 아담과 이브의 자손이야 내가? 난 단군의 자손인데? 그랬다고요. 아, 또 응? 그런 놈들이 정치를 했으니 미국 애들을 만났을 때, 남북 통일할 때 나진 핫산지구, 그러니까 나진 지구를 띄워준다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어? 그런 소리가 미국 쪽에서 나와도 이런 지하에 잘라야 될 판에 헬렐렐렐렐.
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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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